옆으로 누워서 중둔근 스트레칭하는 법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옆으로 누우시고 내 한쪽 다리를 올리고 이렇게 잡아서 여기 거들어 잡아요. 여기 무릎 옆에를 거들어 잡아요. 그리고 옆에 중둔근을 세 포인트 정도 앞에서 이쪽 앞에서 이 벽 쪽 뒤쪽으로 전, 중, 후 정도 세 부분 정도로 생각하면서 이게 팔꿈치로 고정해주고 이쪽 다리는 이렇게 움직여줘. 그 다음에 앞에 대퇴직근 스트레칭은 이 골반뼈의 뒤쪽을 이게 손바닥으로 딱 터치해주고 이 발목을 제 약간 뒤쪽 옆구리 쪽으로 이렇게 걸어줘요. 그리고 이렇게 회전해주는 거. 앞에 대퇴부가 스트레칭 되죠?
네.
자, 반대쪽으로 돌아보세요.